이재명 대통령이 계엄을 할 것이라는 <laughs> 망상에 가까운 발언을 해서 비판을 좀 많이 받았나 봐요.
예.
자기의 주장을 강화시켜줄 만한, 뒷받침해줄 만한 엄청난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페북에 자랑스럽게 올렸습니다.
어. 근거가 뭐야?
야, 내 뭐 계엄 내가 한심하다고 근거 있다, 근거 딱 올렸습니다.
아, 그래요?
내 책이야.
<laughs> 아, 뭔 소리야?
국민이 먼저입니다라는 책을 냈잖아요.
예.
그걸 떡하니 올리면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 재판을 막기 위해 계엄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 주장! 제가 지난 2월 제 책 국민이 먼저입니다에서도 한 바 있습니다.
이 뭐야 이거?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자기 말이나 자기가 쓴 책이랑 그게 그거 아니야? 그게 뭐 달라?
저게 뭔 근거야?
아니 뭐야 이거? 여러분 대단한 근거 있습니다. 한동훈 님이 쓴 책이 있어요. 뭐야 이거?
아.
와, 어지러운 사람입니다 진짜. 이런 한동훈 님을 또 날카롭게 비판하셨던 분 다시 한번 오늘 만나고 가겠습니다. 어제에 이어 그 정말 대한민국의 회초리라고 저는 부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회초리, 대한민국의 어르신, 대한민국의 훈장 나으리 한동훈에 대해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 이거 우리나라 얘기 맞습니까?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근거를 제기해 주십시오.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이건 국기를 문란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정도의 거짓말이라면 이건 국기문란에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시대의 회초리, 우리 시대의 훈장 나으리.